요즘 어떻게 행복하십니까?
뭐 아주 행복합니다.
아.
좀 일이 좀 벅차고 조금 힘든다는 느낌은 있지만은 뭐 아주 행복하죠. <laughs>
그들의 푸르른 솔잎을 보라. 돌보는 사람도 하나 없는데 비바람 맞고.
손님들이 많이 오셨네. 여기서 저쪽으로 가는 거 아까?
요래 요래 한번 돌아봐라.
내가 내가 지금 못 돌릴 걸.
돌려 바로 직선으로 하도록.
자, 이제 가을에 이거 이거 하면 올라가면 되나?
제가 나오니까 나오면 자기는 절대 안 쳐다보고 저만 다 쳐다본대요. 개그를 잘하니까. 그래, 그 당연한 건데 이 사람이 자기 연기, 연기가 부족한 거는 모르고 자기 보고 웃지 않는다고 삐졌어요. 손님이 이 되도록이면 더 적게 와야 손님이 오시면 그래도 탁주 한 잔씩 주거니 받거니 하고 하는데 손님이 이렇게 많이 오시니까 뭐 주거니 받거니 하다 제가 죽어버리죠. 일할, 일할 때는 욕을 짜더라 했었더니 일 안 하고 노니까 좋대요.
역대 대통령 가운데 퇴임 후 유일하게 고향으로 돌아온 대통령.
구분이 안 되거든.
그는 무슨 이유로 고향행을 선택했을까요?
이걸 하는 것이 단지 우리 마을을 아름답게 꾸민다, 여기 손님 좀 더 와라, 이거 차원은 아닙니다. 일반화될 수도 없지만은 그래도 누군가가 자기 고향 마을에 가가지고 이런 걸 가꾸고 뭐 한다는 것이 지금 뭐 나중에 이제 다 성공적으로 잘 가꾸어져 있을 때 와서 보고 이 정도로 그 나무 원래 다 심고 해야 그래도 뭐 나의 살던 고향은 뭐 꽃피는 산골 말을 하마지. 나의 살던 고향은 뭐 감나무가 죽은 마을.
동안 버려진 단감과수원에 장군차를 비롯한 나무들을 심어왔습니다.
사람들이 나는 화려한 벚꽃을 안 좋아할 것이라는 당연한 전제하에 전부 삼 번 나무를 사왔죠. <laughs> 나는 사람들이 당연히 수수할, 수수한 걸 좋아할 거다 이런 전제를 갖고 있는데 그 말을 우리말로 번역하면은 당연히 촌놈일 거다 이런. 여 할머니 심어놓은 야채가 좀 다쳤어요, 그죠? 내가 나중에 다 물어주라 할게요. 안 물리. 아.
지금 오리농법 지금 첫 시행하고 있잖아요. 어떻게 걱정은 안 되세요?
음, 거기들 거 있는 좀 잘 되겠지. 올해, 올해 처음 시도하는데 대통령 오셔가지고 되는데 잘 돼야 안 되겠나.
왜 잘 돼?
농법을 권하긴 했지만 역시 걱정이 앞서는 모양입니다.
이제 시작이네.
기후, 기후 형님
어?
만 이천 평 그 못자리 오늘 내고 있습니다.
어. 어.
무심한 척하면서도 논으로 향하는 마음을 숨기지 못하는데요.
어.
이웃이 장남. 아, 네.
기우 장남이가
오래도록 떠나 있었던 고향.
욕 먹겠네.
막걸리 중차.
아침에 일도 시작도 안 하고 뭐 참부터 어?
대통령님, 여기 오리 풀어주기로 약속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아, 뭐 아침에 열어주고 저녁 시 저녁 갖다 주고 한다 했으니까 약속했으니까 하겠지 뭐.
풀어주는 거는 아침이고 그럼 몸만 열어주면 되잖아.
그렇습니다.
자,
자, 벌거이 짜게 나고 나거든.
자, 위하여.
자, 예.
예, 예. 올라보다 풍년되는 바라요.
봉하마을이 어떻게 발전했으면 하는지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내 말했는데 뭐. 걱정이 되죠. 하자 하자 해놓고 잘 안 되면 얼마나 곤란하겠어. 약간의 불안이 있다고 새로운 도전을 안 하면 발전이 안 되거든. 또 이제 다른 마을이나 다른 사람들은 다 변화하는데 우리는 그냥 옛날 그대로 하면 발전이 문제가 아니고 낙오하지. 그러니까 가긴 꼭 해야 되는데 걱정이 많지. 어, 불안하죠. 항상. 사는 게 그런 거 아니겠어요? 뭔가 국가적 원로로서 사회에 대해서 뭐 발언하고 작용하고, 예? 예. 그런 시대가 계속 될 거냐에 대해서 좀 회의적이죠.
네.
회의적이고 시민과 함께 행동하고 그런 동안에 시민과 공감대를 형성하는 것이죠. 뭐 그, 그런 그런 의도를 가지고 여기 와서 무슨 그걸 하는 건 아니지만 그냥 시민으로서 가치 있는 일, 근데 해보고 싶어하는 일이지만은 에, 결과적으로 시민과의 거리는 원로가 아니라 이 시민이 훨씬 가까울 것이라는 생각은 하죠.
요즘 어떻게 행복하십니까?
뭐 아주 행복합니다.
아.
좀 일이 좀 벅차고 조금 힘든다는 느낌은 있지만은 뭐 아주 행복하죠. <laughs>
등산 갔다 오는 사람이 지가 잘못해서 미끄러져도 지가 잘못해서 그걸 노가리 때문에 재수없이 미끄러졌다고 이런 걸 볼 때, 예, 그래서 그게 내, 내 탓이지, 그게 왜 노무현 탓이고, 노, 노, 대통령 탓이고, 이러다 보니 내가 참다 참다 못해서.
솔리
남자들은 이제 처사들은 뭐 삼십 대, 이십 대 뭐 그런 사람도 너무 너무 일하더라고. 그 나만 할배 머리 한 할배도 너무 너무 일하고.
돌보는 사람도 하나 없는데.
근데 전 대통령 하소 내가 너무 이거 먹고 말씨가 영 틀린 보다네 이렇게 했어.
비바람 맞고 눈보라쳐도
꼭 노 대통령한테 말씀을 전해주시오.
온누리 끝까지.
침묵 속에서 바람이 된 그분이 제 마음이, 제 마음에 내는 소리를 귀 기울여 듣습니다. 유망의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님을 떠나보낸 후 저는 제 자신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왜 그를 사랑했는가? 여러분에게도 물어보겠습니다. 왜, 무엇 때문에 인간 노무현, 대통령 노무현을 사랑했습니까? 여러분은 딱 나름의 대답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저도 제 나름의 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 인간 노무현은 반칙하지 않고 성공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공정한 사회를 만들 수 있다는 희망의 증인으로 만들고자 했습니다. 그는 정말 반칙하지 않고 성공했습니다. 판사가 되었고, 변호사가 되었고, 국회의원이 되었고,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성공한 다음에는 부당한 특권을 누리지 않았습니다. 반칙하지 않고도 성공할 수 있는데 성공한 사람이 부당한 특권을 누리지 않는 나라, 반칙과 특권이 없는 원칙과 상식이 통하는 나라, 자유민주주의 세상. 저는 한순간도 이 꿈을 잊지 않았습니다. 저는 노무현의 그 꿈을 함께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영광과 좌절, 그가 느꼈던 슬픔과 분노, 그의 삶, 그리고 그의 죽음까지도 모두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정치 사상이나 이념을 변함없이 따르는 것을 우리는 신념이라고 부릅니다. 그런 신념을 지닌 사람은 존경을 받습니다. 그런데 어떤 정치인 변함없이 사랑하는 것은 정치 사상이나 이념을 사랑하는 것보다 어려운 일입니다. 때로 내가 다 이해하지 못하는 것도 믿고 받아들여야 하며 영광과 명예뿐만 아니라 때로 모욕과 질시까지도 함께 감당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사랑하는 일은 이념을 사랑하는 것보다 훨씬 더 아름다운 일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인간 노무현, 정치인 노무현, 그리고 대통령 노무현을 한결같이 사랑하는 데에는 한없는 인내가 필요했습니다. 때로 심한 모욕을 감수하는 용기도 필요했습니다. 저는 이제 더 큰 용기를 내서 말합니다. 우리는 사랑할 만한 사람을, 정말 사랑스러운 사람을 사랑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죽지 않았습니다. 국민의 마음속에서 대한민국 역사 안에서 영원히 사실 겁니다. 저의 가슴에, 여러분의 가슴에 인간 노무현의 기억, 사람 사는 세상의 꿈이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것임을 굳게 믿습니다.